네, 안녕하십니까. 어, VR, AR 개발 관련해서 같이 수업 듣고 계실 텐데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주제는요, 어, VR 컨텐츠, AR 컨텐츠 개발에 도움이 되는 여러가지 이제 개발 기술에 관련돼서 좀 어, 집약적으로 프로젝트를 선정해서 오늘 수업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뤄볼 주제는요, 어, 처음에 레벨 디자인, 그 다음에 게이밍 컨텐츠 중에 FPS 부분이 있는데요. VR 컨텐츠 제작에 있어서 어, 여러가지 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한 FPS 선정해 봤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입니다. 어, 이 컨텐츠 안에서 에이아이라고 하면은 어, 엔피씨라고 하죠. 그래서 non-player 캐릭터들을 말하는데요. 어, 캐릭터가 이 맵 안에서 이제 플레이어가 아닌 여러가지 에이아이를 통해서 동작할 수 있는 어, scripting에 대해서 또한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완성 지으면서 하는 여러가지 이제 그래픽적인 요소를 하기 위해서 post processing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 컨텐츠 만드는 데 있어서 네트워킹에 대한 부분을 하게 되면요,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컨텐츠의 질을 좀 더 높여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컨텐츠를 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이게 프로젝트는 어, 이제 오픈소스로 이제 제공이 되는 건데, 어, 좀 더 이제 간편하게 보시려면은 이제 그 레트로라는 이제 분의 이제 책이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공개하는 이유는 어, 저도 이제 어, 저작권이 있는 것을 사용을 해서 같이 여러분들과 수업을 하려고 하고, 또한 그 안에서 이 수업 내용과 맞기 때문에 VR, AR 컨텐츠 제작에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오픈소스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사시면 좋긴 하겠지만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홍보하는 건 아니다, 아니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작권에 대해서 이제 공개를 하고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어, 레트로의 유니티 프로그램 에센스라는 그 안에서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좀 참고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과 같이 배포해 드릴 텐데요. 인터넷에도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요. 어, 일단은 프로젝트를 켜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준비를 해놨는데요. 허브를 켜야겠죠. 네, 일단은 첫 번째 있는 거를 좀 해볼게요. 추가를 해서 첫 번째 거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버전은요, 이천십구 사 버전입니다.
네, 이천십구 점 사 점 일삼이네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점으로 해서 요게 지금 엘티에스 버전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선정을 했고요. 이 프로젝트는 이천십구 점 일로 이제 출시가 된 것입니다. 어, 일단 키시면 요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가지고 같이 여러가지 기술에 대한 내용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다뤄볼 내용은요, 이제 이 프로젝트가 좀비 서바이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 FPS 게임입니다. 여기 안에서 먼저 다뤄볼 건요, 어, 레벨 디자인 관련해서 여러가지 어, 제작에 대한 거를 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프로젝트 확인은 이제 상세하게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일단 오늘 수업에 대한 내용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크게 이제 일곱 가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보시기 편하게 메뉴도 하나 켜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볼 거는요, 이제 패키지 매니저입니다. 패키지 매니저는 여러분들 윈도우 창 눌러 보시면요, 지금 패키지 매니저라고 있죠? 요거에 대해서 일단은 첫 번째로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라이트 설정입니다. 예전에 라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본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프로젝트로 같이 해보려고 하고요. 이제 색에 대한 부분을 좀 할 거예요. 색, 분위기 내는 부분 설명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안에서 이제 라이트 맵이 있어요. 그 다음에 global illumination, 여기 두 가지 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 클립, 여러분들 프로젝트 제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또 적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입력, 그 다음에 플레이어 캐릭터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자동 추적 카메라까지 일곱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제공받으신 프로젝트를 이와 같이 켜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여기, 어, 프로젝트는 여기 에셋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거를 이제 편집을 해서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어, 폴더별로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오디오, 폰트, 그 다음에 gizmo, material, 모델 파일들, post processing, prefab, 그 다음에 스크립트, sprite, 좀 신경 써서 만든 것들이 눈에 보이죠? 어, 여기서 일단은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Packages 폴더 아래쪽에도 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패키지 매니저라는 것에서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렇게 폴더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윈도우 창을 켜서 보시면요. 지금 패키지 매니저라는 곳에서 여러 가지 많이 나와 있죠. 지금 유니티 Registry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in project를 눌러 보시면요. 현재 프로젝트에서 적용되어 있는 이 패키지들에서 들어가게 되고요. 오른쪽과 매칭해서 보면은 동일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폴더로 들어있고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 자료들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asset과 또한 패키지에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들의 애니메이션을 동작시킬 수 있는 이제 파일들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여기 이제 모델 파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애니메이션이 이와 같이 있는 것이죠. FPS 게임에서 사용할 만한 리소스에 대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는 뭐 얘기 안 해도 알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제 음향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그에 관련된 어, 뭐 파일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폰트, 라이센스가 있는 폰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gizmo, 이건 이제 시네모 씬이라는 것을 활용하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이제 asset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gizmo 아이콘에 대한 내용 있고요. 그 다음에 material, 쓰리디 모델들에서 들어가게 되는 여러 가지 material들입니다. 이게 있어야지 그 여기 씬과 게임 씬 안에서 쓰리디 이제 그래픽이 구현이 될 수 있도록 그에 대한 재질 표현이죠. 그 다음에 모델들은 뭐 쓰리디 이제 object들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반, 후반부에 post processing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그거에 관련된 설정 파일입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가지에 대한 이제 그래픽적인 요소들이 첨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prefab. Prefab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hierarchy 탭에서 여러 가지 object를 구성할 때 먼저 세팅되는 값들을 이제 이와 같이 파일 형태로 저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설정 값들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다, 다른 프로젝트에서 이제 동일하게 사용한다 혹은 링크 형식으로 건다 할 때 이와 같이 prefab 형태로 만들어 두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프로젝트 관리하실 때는 prefab을 많이 사용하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하나 스크립트입니다. 여러 가지 소스 코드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죠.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제작하실 때 여러 가지 로직을 짜실 수 있다. 그 다음에 sprite입니다. Sprite는 투디죠. 그래서 이 안에서 활용되는 투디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보시니까 뭐 여러 가지 세 개 정도 있네요.
그 다음에 텍스처입니다. 네. 요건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판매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다른 데서 배포하셔서 사용하시긴 곤란하고요. 수업적 용도로만 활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폴더에서 보면은 예, 이와 같은 여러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어, 나중에 차후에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패키지들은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은 어, 프로젝트를 열 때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프로, 패키지 매니저에서 설정이 되어 있죠. 이 프로젝트 안에는 이와 같은 패키지들이 들어가 있다 라고 되어 있으면은 처음에 킬 때 자동으로 이와 같이 폴더에 설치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패키지 매니저 유아이를 이와 같이 켰죠. 요거 이제 유아이인데 이거는 이 여러분들이 in project 아니라 유니티 registry 이런 걸 눌러 보시면요, 여러 가지 유니티 패키지 매니저에서 제공되는 패키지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프로젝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들이 install해서 추가하셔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패키지 매니저를 통해서 여러 유니티 자체적으로 프로, 이제 프로젝트들이 공유하고 있죠. 대표적인 것은 바로 에셋 스토어일 텐데요. 네, 에셋 스토어를 켜봤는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에셋이나 혹은 뭐 보유하지 않은 것이라면 또 구매를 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은 것은 유니티 서버 쪽으로 저장이 되게 될 텐데 여러분들 계정으로 이 패키지 매니저를 통해서 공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프로젝트에다가 적용시켜서 패키지 폴더 안으로 들어간다는 점 여러분들 좀 참고해서 하여서 작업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어, 이, 이런 것들 패키지 매니저를 사용해서 다운로드 한 거는요, 이제 글로벌 캐시라는 이제 폴더가 따로 있습니다. 그쪽에 이제 설치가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유니티 프로젝트를 이제, 어, 여러분들의 이제 프로젝트 폴더에다가 직접 추가하지 않고 이제 캐시에 있는 패키지를 참고해서 이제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 패키지 파일들을 일일이 이렇게 공유해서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어, 여러분들 인터넷을 통해서 이와 같은 패키지 매니저나 에셋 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하셔서 설치하는 방식이 관리하시기에 용이하고 공유하시기에 용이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이 프로젝트에서 씬을 만들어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셋 폴더 아래쪽에다가 create 폴더를 눌러서요. scenes라는 이름으로 폴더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쪽에다가 create 씬을 눌러서요. 일단 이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름은 이제 메인이라고 만들어 볼게요. 최대한으로 지금 제공되어 있는 이 프로젝트의 방향성에 맞게끔 어, 진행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인이라는 씬을 더블 클릭해서 이 메인 씬을 어, 활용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씬에다가 이 여러가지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prefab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서 보시면은 level art라는 작업이 되어 있는 prefab이 있어요. 이 level art를 통해서 작업을 해볼게요. 씬에다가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넣으시면은 이와 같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이 map들을 확인해 볼 수 있죠. level art는 열어서 보시면은 구성 요소들을 보실 수 있는데, directional light부터 해서 이제 요거는 이제 빛이죠. 그 다음에 땅, props 해서 props는 이제 껐다 켰다 해서 보시면은 어떤 object인지 확인해 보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바닥 타일, 펜스, 그 다음에 랜턴, 네, 사방으로 있는 lighting 효과들이죠. Effect에서 이제 중앙에 있는 effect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고요. Fence collider에서 이제 collider입니다. 안에서 이제 어, 캐릭터들이 동작할 때 그거에 대해서 행동 반경을 정해주기 위한 collider로 보입니다. 이렇게 level art라는 어, prefab을 통해서 일단 넣고 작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보면요, 어, 쓰리디 모델들을 감싸고 있는 이제 collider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대부분은 이제 큐브 형태입니다. 보시면은 이와 같이 어, 이 안에 있는 mesh를 따라서 있는 collider가 아니죠. Box collider 형태로 작업이 되어 있다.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low poly 형식으로 이와 같이 제작을 하실 때는 박스 형태로 사용하시라고 권장드립니다. 왜냐면요, 요 렌더링이 될 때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 십자가 형태의 이 polygon을 아무래도 그래픽으로 나타낼 텐데, 물론 엔진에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요, 이게 mesh를 따라서 collider가 또한 생성이 되면 두 배로 발생이 됩니다. 박스 형태로 되면은 mesh가 굉장히 단순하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충돌 효과가 일어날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하가 많이 적다, 이런 부분은 이제 감안을 해서 보는 거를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연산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 진짜 중요한 game object에서만 이런 mesh collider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우측 아래에 보시면 box collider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아래쪽에 add component 눌러서 mesh collider라는 거를 눌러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얘를 더블, 얘를 이렇게 넣어서 보시면요, 지금 이 mesh collider가 들어가 있는 거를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제가 box collider를 해제하고 mesh collider에서 이 convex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와 같이 어, mesh가 좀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테두리를 하면서 이와 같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연산량이 많다. 지워주고 다시 박스 형태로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이제 light map이라는 것입니다. 어, 레벨 아트 이 prefab을 여러분들이 생성을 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이제 컴퓨터 상황에 따라서 어, 갑자기 이제 뭐 씨피유가 돌아가는 뭐 팬이 돌거든요. 그 소음이 켜지는 현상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거는 바로 이제 lighting asset을 굽고 있기 때문인데요. 요거를 확인해 보시려고 하면은 어, 우측 아래쪽에 보시면 Auto Generate Lighting Off라고 되어 있는 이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시면 이와 같이 lighting 창이 켜지는데요. 전 요거를 좀 가장 우측에다가 추가해서 볼게요. 보시면은 이 아래쪽에 보시면 Auto Generate 해서 체크가 해제되어 있습니다. 요게 체크가 되면요, 자동으로 이 lighting map이라는 거를 굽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렸던 것이고요. 어, light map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어, 실시간으로 이 빛을 내는 것들이 바로 direction light 효과를 활용해서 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direction light 같은 경우는 real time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드가. 근데 그 아래쪽에 눌러보시면요, mixed, baked라고 되어 있죠. 레벨 아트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 모두 다 역시 real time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mixed, baked로 누르신 다음에 lighting 상태에서 generating을 하게 되면요, 그 어, baking 또는 mixed 되어 있는 상태로 이제 map, 이제 빛 효과에 맞춰서 map이 전체적으로 어, 먼저 빛 효과를 굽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굽는 작업은 어떤 용도로 활용이 되냐? 어, 빛은 매 프레임마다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물체가 이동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그림자라던가 빛의 어떤 그 가림이라든가 반사 효과들을 map에다가 그려줘야지 빛의 효과가 정확하게 나타나게 되겠죠. 예를 들면 이와 같이 중앙에 있는 십자가가 이 뒤쪽에 있는 그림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십자가를 움직이면 어떻게 돼야 되죠? 그림자가 변경이 되죠. 이와 같은 것들이 매 프레임마다 빛에 대한 계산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고정적인 이런 물체들은 굳이 매 프레임마다 계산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그림자가 크게 변동이 없기 때문이죠. 빛이 바뀌지 않는 한. 그런 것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baking을 해서 어, map 위에다가 미리 이 그림자를 그려버립니다. 그러면은 이 그려진 것을 통해서 다시는 계산을 또한 두 번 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부하를 줄이는 작업을 이와 같은 baking, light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와 같은 것을 설정하려면 이와 같이 lighting 창을 켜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창에서도 켜줄 수가 있는데요. 렌더링 쪽에 있습니다. 윈도우, 렌더링, lighting, Light Explorer 눌러주시면은 이와 같이 Light Explorer에서 어, 빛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이 켜신 것 같으면 lighting 세팅입니다. 켜주시면 이와 같이 어, 또한 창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같이 해제를 일단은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어, 생각에 따라서는 어, 세, 어, 켜놓으시고 하시는 것도 좋은데, 어, 일단은 컴퓨터 사양이 매우 좋아야지 효력을 발휘할 수 있고요. 작업하다 보면 굉장히 맵을 많이 만지게 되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다시 굽습니다. 한 번이라도 수정하면은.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일단 해제를 해주시고 작업을 끝내신 다음에 라이팅 작업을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요거 두 개 한번 꺼볼게요. 그러면은 이와 같이 어, 설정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맵 전체적으로 일단 빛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어둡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아까 제가 지운 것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는 어, 라이트랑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prefab과는 좀 무관합니다. 그래서 어, 지워주는 거 권장을 드릴게요. 일단은 비활성만 해놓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안에서 어, 라이팅 작업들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먼저 볼까 environment lighting인데요. 자, 어, 이 environment ligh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라이팅 쪽에 보시면 씬 안쪽에 있습니다. environment라고 되어 있고 그 안쪽에 보면은 라이팅이라고 되어 있죠. Skybox 형태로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요거를 좀 설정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kybox를 칼라로 바꿔주고요. 좀 바뀌었죠? 네. 그 상태에서 색상 값을 바꿀 건데요. 색상값 어떻게 바꿔주냐? 자, 육십오, 이십삼, 십이 이렇게 일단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한번 해줄게요. 자, 그럼 이와 같이 어, 색상이 어, 기존에 이제 칼라로 세팅한 거랑 다르게 색상이 바뀌었죠? 다시 한번 바꿔볼까요? Skybox로 바꾸면은 색상 값이 저희가 설정한 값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칼라로 다시 눌러주게 되면은 같이 어, 환경광 environment lighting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의 맵에다가 기본적인 색상 값을 배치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시간에 이제 global illumination 해서 라이팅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